이제 누가 보증을 쓸 사람이 없어가지고 순천향병원 응급실에서 한 10시간을 그냥 대기하셨어요.
음.
순천향병원에 오니까 아무도 없고 현미선생님 혼자서 이제 다리 붕대 감고 침대에 누워 계시는 거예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연예 뒤통령 이진호입니다. 가요계에 참 큰 별이 졌습니다. 지난 4일 별세한 가수 현미 씨의 장례식이 지난 7일부터 대한가수협회장으로 엄수가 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로 비통한 상황 속에서도 고인을 향해서 확인되지 않은 이야기들을 꺼내놓는 이들이 있었습니다. 너무나도 안타까운 사실이 아닐 수가 없는데요. 팬클럽 회장이자 지인으로서 고인의 마지막 순간을 지켜봤던 김우일 회장에게 인간 현미의 인생사에 대해서 한번 들어봤습니다. 직접 한번 들어보시죠. 그 현미 선생님과는 좀 어떤 관계이신지, 어떻게 알게 되셨는지.
저는 뭐 김우중 회장님을 한 30년 모셨는데 예전에 현미 선생님이 위킬이라고 가수가 있었어요. 대우센터 내 레스토랑 전화라는 경양식집을 경영하면서 자주 이제 거기서 가수들이 와가지고 이제 노래를 많이 불렀어요. 그때 현미 선생님이 이제 위킬하고 아주 친하거든. 그래서 이제 김우중 회장님 노래 연습을 또 시키셨어요. 서로가 지인 관계로 되어 있는 상태에서 현미 선생님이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을 당하니까 생전에 저보고 현미 선생님 한번 케어를 해드려라 이런 말씀이 계셨거든요. 그러고 나서 이제 김우중 회장님 돌아가시고 제가 현미 선생님 연락해서 만나보고 이제 여러 가지 체크해 보니까 굉장히 뭐 주변 사정이 안 좋은 상태였어요.
어떻게 안 좋은 상황이었나요?
뭐 사기도 당해서 집도 날아가고 재산이 거의 뭐 사기로 날아가서 없는 상태예요. 그러니까 뭐 가수 현미라는 뭐 유명 닉네임만 있는 정도고 그렇잖아요. 연예인들 주변에서 뭐 그런 사기라든가 이런 것들이 많이 있을 수밖에 없잖아요. 연예인이란 게.
예.
2년 전에 현미 선생님이 다리가 크게 부러졌었어요.
예.
다리 뼈가 8개 부러졌는데 이제 누가 보증을 쓸 사람이 없어가지고 순천향병원 응급실에서 보증을 못 써가지고 한 10시간을 그냥 대기하셨어요. 그래서 저한테 이제 전화 와가지고 아, 김 대표 내가 수술을 못해서 좀 이러고 있다.
음.
그때 제가 대전에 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너무 안 돼가지고 총알택시 타고 순천향병원에 오니까 아무도 없고 현미 선생님 혼자서 이제 다리 붕대 감고 침대에 누워 계시는 거예요.
음. 아, 주위에서 그러면 가족분들이나 이런 분들은 못 도와주셨어요?
다 미국에 계시고.
아, 네.
제가 무조건 보증을 섰죠. 뭐 치료비가 뭐 한 2천만 원 이상 나올 거라 그러더라고요.
아, 네.
뭐 의료보험이 없으시니까. 의료보험 없으니까 병원에서도 이제 입원을 안 시키죠. 그래서 이제 치료를 다 하시고 완쾌되셨어요. 그 후에 제가 이제 팬클럽 회장 겸 또 일정관리 같은 거 매니저 역할도 해주면서 또 주변에 빚이 많아요.
현미 선생님이요?
예, 왜냐면 아무래도 이제 사기당하고 재산 날린 상태에서다 보니까 빚이 많을 수밖에 없죠. 그래서 그 빚도 다 갚아 나가고, 거짓 빚을 다 갚았어요. 다 갚고 뭐 전혀 뭐 지장 없이 사시고 이제 그래서 이번에 마지막으로 이제 마지막이 아니죠. 그 마지막이 돼버린 거지. 미국 레이건 대통령 때 축가를 부르셨거든요.
현미 선생님이요? 네.
예, 1980년대 그때 그 레이건 대통령 취임식 주선한 원로 목사님이 계세요. 그 목사님이 이제 전화가 오셔가지고 강남에 자기가 원로로 있는 교회에 오셔가지고 좀 노래를 불러달라 그래요.
예.
기도문 노래를 또 열창하셔가지고 또 신도분들하고 또 뭐 서로 환호하고 이렇게 오시고, 그 다음날 김천 구미 가서 노인들 생일 파티 또 노래해 주시고 올라와서 잘 주무시고, 그 다음날 아침에 제가 9시에 들렀더니 우유 드시면서 저한테 야, 김 대표 여기 세탁소 잠시 좀 갔다 오라고.
되게 건강하신 상태였죠, 그때는.
그럼요.
음.
그래서 제가 세탁소 가서 올라온 게 딱 5분간이에요. 5분간 문을 여는데 우유잔은 그냥 탁자에 두고 부엌에 쓰러져 계시는데 119를 불러가지고 119가 5분 만에 왔어요. 그래서 119한테 연계해주고 가셨는데 병원 도착하자마자 이미 이제 사망 선고가 떨어졌죠.
예. 음. 아, 그러니까 이제 외부에서는 너무 혼자 계시니까 쓰러지신 다음에 이제 케어를 못 받으셔서 돌아가신 줄 알았는데
아니요. 제가 저한테 세탁소 심부름을 시켰거든요. 그래서 세탁소 가서 금방 나왔어요. 그냥 한 5분밖에 안 걸렸어요.
그 짧은 5분 사이에.
예, 그 들어오니까 쓰러지셨는데 내가 얼굴을 보니까 천사 같은 얼굴에 심장은 이미 가슴에 손대니까 심정지돼 있어요.
예.
그래도 제가 심장 마사지를 했죠.
음.
하면서 119를 이제 불렀는데 119가 왔어요. 근데 제 느낌에는, 저는 뭐 크리스찬 아니에요. 제 느낌에는 하나님이 데려갔기 때문에 병원 가도 소생이 안 되실 것 같은 느낌이 딱 들더라고요.
되게 평온해 보이셨다는 말씀이시죠?
아, 병원이 아니라 나 그런 얼굴 처음 봐요. 아, 말로 표현하면 이제 평온하고 우리가 흔히 말하는 천사의 얼굴 있죠. 조용히 눈을 감으면서 얼굴이 그렇게 편안하게 하늘에서 천사가 잠자는 모습이었어요.
음.
나이가 연세가 90을 바라보는데.
듣기로는 그전에까지 굉장히 생활고에 시달리셨다고 하는데.
제가 김우중 회장님을 30년 모셨거든요.
예.
제가 케어하면서 그것도 방송 출연도 좀 하시고 코돈 가지고 빚이 좀 남은 거 다 갚았죠.
음.
현미 선생님 그러셨어요. 저보고 지인들한테 빌린 빚은 무조건 갚아야 된다. 내가 밥을 못 먹더라도 지인들한테 빌린 빚은 무조건 갚아야 된다 그래가지고 100만 원, 200만 원 이런 거 다 갚았죠.
선생님께서 추억하시는 저 현미 선생님은 좀 어떤 분이신지.
노래밖에 모르신 노래. 노래만 알고 사람을 90% 믿는 게 아니고 주변에 있는 사람을 100% 믿는 성격.
100% 믿으시는 분.
나는 이제 믿지 마라 그러는데 선생님은 아니다. 살아있는 사람을 믿어야 된다. 그렇게 말씀하시고.
처음에 그 현미 선생님과 만났을 때 그때 현미 선생님이 사기 등으로 되게 힘든 상황이었잖아요.
예. 예. 예, 이제 아파트 한 채죠. 동부 이촌동에 있는 아파트.
그분 사기친 분들에 대한 원망이나 이런 건 없으셨어요?
예, 욕만 안 하셨어요. 그 사기 과정을 제가 너무 잘 아는데 현미 선생님이 사람을 험담하지 마라.
네. 그 영화 시나리오까지 만드셨다고 하셨는데.
아, 예. 그게 뭔가면은 남북 이산 가족의 상징이시잖아요.
음.
아버지가 어린 두 동생을 평양에 남겨두고 8명 식구가 다 남하를 했어요.
음.
월남. 걸어서. 평양에서 5개월을 걸어가지고 대구에서 피난생활. 그 과정이 파란만장해요. 피난하다가 패잔병한테 걸려가지고 총살 위기도 당하고 그러고 나서 이제 나중에 스타가 됐는데 그걸 제가 그 자서전을 보고 야, 이게 남북 이산 가족의 이 휴먼 스토리를 전 세계에 내가 알려야 되겠다고.
네.
그래서 제가 시나리오를 다 써가지고 마지막에 현미 선생님이 출연하셔가지고 우리는 정치도 모르고 이념도 모른다.
예. 음.
오로지 가족끼리는 서로 상보 얼굴을 볼 수 있어야 한다.
예.
남북 지도자들께서 넓은 마음을 가져서 이렇게 이제 에필로그로 잡으려고 시나리오도 그렇게 돼 있죠.
예. 음.
근데 이제 별세하셔가지고 그 장면은 이제 <laughs> 없는 거고 미국으로 가시거든요.
음.
아, 저 현미 선생님이.
미국으로 가세요?
아니, 화장하고 아들들이 미국으로 모셔요.
네. 아, 미국으로 모시기로 했어요?
예, 예, 예. 아들들이 다 미국에 있으니까. 그래서 제가 아들들하고 이야기했어요. 내가 미국 가서 현미 선생님 묘에 헌화도 하고.
예.
그러니까 이제 그 아들들이 나보고 이제 미국 가기 전에 커피라도 한 잔 대접하고 싶다 그러더라고요.
음.
나중에 영화가 됐을 때 LA 묘지에서 한번 봅시다.
음. 이상으로 이진호였습니다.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